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새 한 주의 새 아침 주 앞에 기도하고 예배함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도시락 우리의 삶에 영혼에 채우며 영혼이 살찌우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영혼을 강하게 하시고 굳게 세워주시는 그 놀라우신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하나님의 모든 준비하신 은혜들이 우리 삶 속에 곳곳마다 심겨지게 도와주시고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승리했다 소식 들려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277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양떼를 떠나서 길 잃어버린 나 목자의 소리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방탕한 이 몸은 큰 불효 행하여 아버지 음성 싫어서 먼 길로 나갔네.
양 잃은 목자는 그 양을 찾으러 산 넘고 강을 건너며 사막을 지났네. 갈 길을 모르고 나 지쳐 있을 때 그 목자 마침 나타나 날 구원하셨네.
내 목자 예수는 날 사랑하셔서 그 피로 나를 씻으사 온전케 하셨네. 길 잃은 양 찾아 큰 위로 주시고 그 우리 안에 이끌어 늘 보호하시네.
양떼를 떠나서 광야로 다녔네.
목자 음성 들으며 그 길을 따르리. 나 이제 후로는 방황치 않으며 내 아버지의 입에서 영원히 살겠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3장 1절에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읽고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3장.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여자가 그 나무를 본즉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여자가 그 열매를 따먹고 자기와 함께 있는 남편에게도 주매 그도 먹은지라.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르시되,
누가 너의 벗었음을 네게 알렸느냐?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
아담이 이르되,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여호와 하나님이 여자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여자가 이르되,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멘. 창세기 2장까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신 사건의 기록이 나옵니다. 특별히 2장에서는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만드신, 그래서 그 둘이 하나가 되는 이 연합의 비밀, 하나님께서 가장 최고의 피조물의 영광을 사람에게 주셨다는 이야기로 2장이 끝납니다.
2장까지는 어떠한 부정적인 동사, 명사, 형용사 하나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런데 3장 1절로 딱 가면 처음으로 성경에 부정어가 나옵니다. 1절에 보면 그런데, 그런데, 그런데 상황이 전환된다는 접속사죠. 여태까지는 심히 좋았습니다. 하나님 보실 때 말씀하시고 그대로 되니 좋았습니다. 이게 창조의 원리인데 이 창조의 원리를 깨는 첫 번째 단어가 그런데입니다. 그러나 라고도 바꿀 수 있고 그렇지만 이라고도 바꿀 수 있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이런 부정적인 언어가 올 한 해에 사라질 수 있기를 노력하면 좋겠습니다. 저도 끊임없이 이 부정적인 언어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자기 최면과 암시를 위해서 긍정의 말만 하자 이런 말을 하려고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게 만드는 생각, 하나님의 말씀을 저항하려고 하는 생각과 말, 그걸 주의해야 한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언가를 말씀하셨다면 그게 가장 좋은 겁니다. 성경 히브리어에는 토부라는 부사로 쓰고 있는데, 형용사로 쓰고 있는데 토부, 좋았다, 좋은 이런 뜻이에요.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그대로 되는 것이 좋은 겁니다. 그런데 라는 말이 들어오는 순간 아닐 수도 있다는 여지가 생기죠. 그게 우리의 생각을 확장시킬 수는 있지만 그 하나님의 좋았던 상황을 깰 수도 있는 위험한 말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성경을 또 하나님을 무턱대고 덮어놓고 믿어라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저도 그렇게 못했고 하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질문하다가 그분의 살아계심과 현존, 이 땅에 계신, 살아계신 그 내 앞에 실제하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되었거든요. 질문하는 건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분을 찾고자 하는 마음으로 질문하는 것과 그분을 부정하고자 하는 마음으로 질문하는 것은 매우 다릅니다. 결론이 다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부정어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정하려는 마음들이 사라지시길 축복해요. 그런데 그 부정의 언어를 가져다 준 대상이 있었습니다. 1절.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이게 어떻게 들으면 칭찬이고 어떻게 들으면 저주죠. 하나님이 지으신 게 다 좋았는데 왜 뱀만 특별하게 간교하다라는 단어를 썼을까? 왜 뱀만 간교한 짐승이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걸까? 그 부정어를 들여온 대상이 뱀이었고 그 뱀의 이면에는 사탄이 있었기 때문인 것을 우리는 성경의 역사를 통해 압니다. 항상 우리 마음의 부정어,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자 하는 마음을 주는 것은 마귀의 역사입니다. 우리가 베드로전서 말씀을 2025년도 연말까지 보았잖아요. 그때 마귀와 싸워야 할 것을 말했는데 가장 많이 싸우셔야 될 게 이 마귀가 주는 생각입니다. 특별히 부정적인 말과 생각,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게 만드는 이 마귀의 전략 앞에 우리가 깨어 있어야 합니다. 뱀이 참 간교하죠. 처음부터 하나님을 부정하게 만든 게 아니에요. 생각을 질문을 통해 바꿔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매체를 보고 어떤 책을 읽고 어떤 매스컴을 보고 있느냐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매스컴이 우리의 생각을 뺏어갈 때는 그냥 뺏지 않아요. 질문합니다. 끊임없이 부정하게, 하나님을 의심하게, 그분의 말씀을 왜곡하게 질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거든요. 뱀이 뭐라 묻습니까? 1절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질문했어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자, 이걸 거꾸로 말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시고 동산의 모든 과실을 먹으라고 하셨거든요. 생명나무의 과실을 먹어라. 하나님이 만드신 건 먹고 누려라 이러셨어요. 긍정의 언어로 질문해도 되는데 부정의 언어로 바꾸어서 질문한 겁니다. 하나님은 먹지 말라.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만 먹지 말라. 한마디 하셨고 먹으라 하신 말씀이 더 많은데 그건 기억 못하게 하고 먹지 말라는 부정어만 크게 확장시켜 놓는 것이죠. 이게 마귀의 전략입니다. 하나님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말이 성경에 훨씬 많습니다. 우리가 잘 되길 바라고 하나님의 뜻대로 축복받길 바라는 말씀이 훨씬 많습니다. 그런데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하면 내가 너희를 심판할지도 몰라 하는 말씀들을 더 크게 느끼게 하죠. 부정어로 하나님을 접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어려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가 참 쉽지 않다. 무섭다. 하나님 오해하게 만들죠. 마귀의 전략을 간파하셔야 합니다. 우리의 입술과 말을, 입술의 말과 생각을 좀 올 한 해 훈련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입술을 채우고 하나님의 말씀을 쓰면서 우리의 생각을 채우는 겁니다. 이렇게 이런 말씀 도시락 영상을 보면서 우리의 생각과 귀를 채우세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옳은 말씀으로. 그리고 하루를 정리할 때 또 필사 열심히 하시면서 하나님이 나에게 원하시는 말씀이 이거였지. 내가 이렇게 살길 원하시는구나. 그걸 적어 넣으세요. 세상의 것들로 채우지 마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채울 때 마귀가 유혹해도 넘어지지 않는 인생이 됩니다. 이 마귀가 유혹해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과실을 따먹은 이 사건, 이것은 그냥 인류 최초에 있었던 사건, 단번의 사건이 아니고 한 번에 끝난 일회적인 사건이 아니고 오늘 우리의 삶에도 반복되는 사건입니다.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선악과를 권합니다. 이걸 먹으면 너희가 더 좋을 거라고.
그죠? 5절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얼마나 인간을 위한 말 같아요. 그죠? 프로메테우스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을 위해서 뭐합니까? 이 불을, 신들이 관장하고 있는 불을 인간에게 갖다 주죠. 그리고 이 간이 쪼아 먹히는 형벌을 받으면서 지금도 고통받고 있다 그러잖아요. 여러분, 뱀이 우리에게 주는 것은 마치 그와 같아요. 인간을 위한 것 같아요. 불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런데 불은 위험한 거예요. 불을 우리에게 갖다 준 것이 유익함이 되었지만 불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상자가 납니까? 그걸 관리 못하면 얼마나 많이 무너집니까? 인간이 준비가 안 됐을 때 그것을 어린아이에게 불을 주면 위험한 게 관리할 수 없을 때 맡으면 위험한 거잖아요. 똑같아요. 선악을 알게 하는 지혜, 하나님처럼 열리는 지혜, 우리에게 필요한 지혜입니다. 선악을 알아야 분별하죠. 그런데 그 하나님이 딱 빠지고 하나님 없이 선악을 분별하여 내가 하나님처럼 되겠다 했던 그 마음이 얼마나 위험합니까? 그래서 우리 인생이 고통받는 거거든요. 죄로 인해서. 이게 죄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우리의 삶의 마귀는 계속해서 하나님 빼고 결정하라고 말합니다. 그게 너에게 소중한 거고 도움이 되는 것이라고 우리를 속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지혜가 열려지시길 바라요. 오늘 이 영상을 녹화하는 날은 주일인데 제가 2025년도 마지막 날 여러분들에게 권면하고 도전했어요. 여러분, 새해에는 금주해 보십시오. 제가 이렇게 대놓고 뭔가를 하지 말아라 잘 얘기하지 않는데 제가 인생을 조금 살아보고 또 시간이 지나면서 느끼는 것은 술만큼 위험한 건 없구나. 술을 끊는 것이 왜 이렇게 중요한지가 느껴져요. 저희 아버지도 다른 건 다 그래도 절제하셨는데 술을 끝까지 못 끊으셨어요. 못 끊으신 이유는 술이 보통 혼자 마시는 술은 별로 없죠. 혼자 마셔야 될 정도면 알코올 중독이죠, 벌써. 저희 아버지도 혼자 술 자작하지 않으셨어요. 집에서 한 번도 드신 적이 없어요. 사람 만날 때 먹습니다. 여러분들도 주로 사람 만날 때 술 한잔 하시죠? 그래야 마음이 열려가지고 뭔가 말도 많이 하고 친해지는 것 같고, 예, 그게 나를 위한 것 같잖아요. 영업도 잘 되고. 마귀가 속이는 거예요. 술 먹지 않고 제정신 차리고 영업도 하시고 관계도 하시고 사람들을 만나보세요. 그러면 사람들이 다르게 봐요. 처음에는 비웃고 오해하고 비난할지 몰라요. 그러나 그들의 인생에 정말 어려움이 찾아올 때 여러분들을 찾아가게 될 겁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지혜는 하나님 안에 붙들릴 때 쓰임받는 지혜예요. 하나님을 배제하고 내가 그 하나님처럼 되겠다고 가져가는 선악의 지혜는 나를 망치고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멀어지게 합니다.
깨닫는 지혜가 있으시길 바라요. 오늘 우리가 잘 아는 이 사건을 통해서 다시 한번 결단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없이 선악을 아는 눈이 열리니까 하나님을 피해 다니는 인생이 됐어요. 내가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데 진짜 하나님이 나타나시니까 무서운 거예요. 인간이 그냥 벗었기 때문에 도망다닌 게 아닙니다. 아담에게 말씀하시잖아요. 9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아담이 뭐라 해요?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즐겁고 행복해야 되는 그 에덴에서 하나님을 배제하고 선악의 눈이 열리니까 자기가 하나님이 되고자 했던 그 부끄러움이 드러나니까 두려웠던 거예요. 인생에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만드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오늘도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겁니다. 긍정의 말로 명령하실 겁니다. 그대로 따를 때 가장 좋은 결과가 있음을 믿고 오늘 부정의 말로 하나님을 의심하게 만들고 부정의 말로 하나님을 제외하고 빼버리고 내가 하나님 되겠다 말하는 그 사단의 유혹을 초연하게 과감하게 물리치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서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소리가 우리 귀에 들릴 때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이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오늘도 내 삶의 선악과로 유혹하는 마귀의 유혹을 간파하고 이겨내는 승리하는 그리스도인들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우리에게 들려질 때 우리의 마음에 기쁨이 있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빼놓고 내가 하나님 되고자 꿍꿍이 버리다가 그 하나님의 소리 가운데 소스라치게 두려워하는 불쌍한 인생 되지 아니하도록 우리를 인도하여 주옵소서. 마귀의 궤계, 나를 잘되게 만들어주겠다는 그 달콤한 유혹을 철연히 버리고 하나님 뜻대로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영적으로 분별하여 싸워 이길 줄 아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 다 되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